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말씀 가운데 이날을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이 시대 가운데 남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선한 역사를 향해 충성을 다하며 또 믿음 가운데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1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르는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환난 가운데 소망을 잃지 말고 주님께서 완성하실 그 새날을 바라보며 희망 가운데 용기 있게 살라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환상과 계시의 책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에는 환상과 또 상징, 숫자, 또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특정 종교나 또 특정한 사람에 의해서 이 요한계시록만큼 또 오해와 또 다른 잘못된 해석을 하는 책도 별로 없을 겁니다.
사람들은 이 요한계시록만 갖고 유독이 잘못 해석하여 교회를 분란에 일으키기도 하고 사람들을 선동하여 두려움에 떨게 하기도 합니다. 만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환상과 상징 또 숫자를 가지고 그것을 특정 시기나 또 사건의 순서를 향해서 적용한다면 그것은 요한계시록을 잘못 읽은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역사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또 이 역사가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한 역사로 승리하실 거라는 그 격려의 말씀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잃지 말고 잘 견디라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주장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성취는 때로는 세상 반대와 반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것을 극복하고 성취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 이 땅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나라를 거부했고 또 그 나라에 이르는 길이 되셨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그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시켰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한다는 것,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인류의 죄를 향한 희생의 제물이 되는 사건임을 만천하에 드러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승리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 되어 주셨으며 진리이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이 생명과 참 세상으로 이끄는 길임을 만천하에 드러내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이 역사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역사 속에 소망을 갖고 묵묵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끄는 역사를 살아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처한 상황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곳의 환경은 매우 열악했고 또 많은 강제 노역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성령님이 임했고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린 것입니다. 바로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바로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냐. 바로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 증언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큰 업적이나 성공을 이룬 사람들을 보면 평안하거나 평탄할 때 이루기보다는 오히려 문제와 고난을 만날 때 그 쓰라린 인생의 아픔 속에서 큰 성과를 또 큰 업적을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와 실패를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선한 역사로 승화시킬 때 하나님께 영광이 돌릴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있어서도 큰 업적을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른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큰 성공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좋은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때 우리를 이곳에 남겨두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바르게 세우기 위함이요, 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새 역사가 무엇인지를 새롭게 드러내고 기록하기 위해 우리를 이곳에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10절과 11절에 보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그러면서 11절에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기로 하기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그곳에 남게 하신 것은 바로 이 일곱 교회에 용기를 주기 위한 서신을 쓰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장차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역사를 바라보게 하고 그 어려움과 절망 가운데서 인내하며 잘 견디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부르셔서 박해받고 고통당하고 있는 교회에 새 힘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의 처음과 끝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고난을 만날 때가 있고 또 주님을 향해 신실하게 살았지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주관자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를 주관하신 것은 하나님의 손이며 등이 하나님께서 새 역사를 이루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새 역사를 바라보며 묵묵히 견뎌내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의 자리를 승화시켜서 믿음의 큰 성공을 이루게 하는 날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이 세상 가운데 있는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역사가 되시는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주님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어려움 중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해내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영광의 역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역사를 발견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어디라 할지라도 때로는 문제와 실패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드러낼 것을 믿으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잃지 않고 용기 있고 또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정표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평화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통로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한날이 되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어려움 중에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